막차. 시 박광현, 낭송 김정애. 한두 명 서 있는 버스 정류장에 막차가 끼 기계음을 내면서 서면 스르륵 문 열리는 소리를 들으며 지친 몸을 버스에 실는다. 천장에 거꾸로 매달린 손잡이는 지친 이들이 손을 기다리며 흔들흔들 몸을 흔들고 스피커에서는 출발을 알리는 방송을 하고 있네. 듬성듬성 자리를 채우고 있는 이들은 세상과 단절이라도 하려는 듯 이어폰으로 귀를 막고 눈은 감은 채 달리는 버스에 몸을 맡기고 있다. 운전을 하는 기사가 피곤한지 입 크게 하품을 하고 차창을 스치는 가로등 불빛이 졸고 있는 이들의 얼굴을 따뜻이 쓰다듬고 지나간다.